아이고라는 곡은 그, 어, 한국어로 이제 아이고 아이고 하면은 이게 그 효과음? 아, 효과음이 아니라 뭐라고 하죠? 그 감탄사잖아요.
아이고, 예, 예.
그래서 힘든 의미도 될 수 있고 좀 아이고 좋다 이런 좀 좋은 의미도 될 수 있는데, 어, 이 아이고가 또 영어로 하면은 나는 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.
음. 그쵸.
그래서 그 두 가지 의미를 좀 같이 담아서 곡을 쓰면 재밌겠다 싶어서 어, 세상에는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할 만한 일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I go 이렇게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어, 어차피 뒤로 돌아갈 수 없다면, 피할 수 없다면 즐기자, 뭐 그런 메시지를 담은 곡입니다.
음. 어. 예. 음. 그 저희가 지난번에 소개할 때 스텔라장이 직접 쓴 이 아이고에 대한 소개글이 이렇게 있더라고요.
네.
제가 읽어드린 적이 있거든요.
네, 네. 네.
근데 아무리 제가 읽어도 그 느낌을 못 살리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소개글을? 예.
오, 저 이거 읽-, 처음 읽어봐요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
<clears throat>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몸도 마음도 너덜너덜해지고 발걸음은 무겁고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지만 이러나 저러나 앞으로 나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잔인한 인생이기 때문에 오늘도 아이고 하는 우리 모두 힘내봅시다. 펴펴펴.
<laughs>